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많이들 고민되실 텐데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직접 전국 어디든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있는 TV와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기본형부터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쉽고 빠르게 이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실 때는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직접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